학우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느덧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마지막 행당뉴스, 캠퍼스 내 주요 소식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학교 대운동장의 신축 계획이 발표됐는데요. 학교가 발표한 이 계획이 많은 학생들에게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김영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다가오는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 이천십구 년 시월까지 우리 학교 대운동장의 신축 공사가 계획됐습니다. 학교는 두 개의 축구장과 두 개의 농구장, 그리고 계주트랙 등 체육시설을 더욱 확대할 계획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하 공간을 만들어 지하 주차장과 학생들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새롭게 생기는 학생들을 위한 공간에는 현재 한양플라자에 있는 중앙동아리 연습실이 이전될 계획입니다.
근데 이제 중앙동아리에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모든 동아리가 다 이전하는 건 아니고 이제, 이제 원하는 동아리나 일부 동아리들이 이전하고 그 외 남은 동아리들은 한풀에 이제 잔류하는 형태로 진행된다고 들었습니다.
체육시설 개선과 학생 공간의 확보로 이 공사를 모두가 반길 것 같지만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계획된 공사기간은 약 이십 개월로 적어도 세 학기에서 많게는 네 학기 동안 대운동장 사용이 힘들 전망입니다. 이에 대운동장을 주로 사용하는 중앙동아리는 당장 내년부터 어떻게 동아리를 운영해야 할지 막막한 상황입니다.
공사를 한다 그래서 그 더 학교 운동장이 더 좋아지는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좋다고 생각했는데 그 아무래도 이 년 동안 못 쓰는 거니까 그 기간 동안 저희가 그 운동을 많이 하는 동아리인 만큼 그 어디서 운동을 해야 될지 좀 착잡한 마음이 들었죠.
현재 학교와 총학생회는 이러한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동아리를 중심으로 학우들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학생들을 위한 체육시설과 공간의 확대는 분명 반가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불편을 겪는 학생들은 없는지, 있다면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는지 고민하는 건 역시 중요한 일입니다. HUBS 김영재입니다.
우리 학교의 건학이념은 사랑의 실천입니다. 십일월 초에 이 가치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천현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 학교의 건학이념은 사랑의 실천입니다. 십일월 구일부터 사흘간 진행된 사회혁신축제. 올해로 이 회를 맞는 세븐틴 아츠 페스티벌은 사랑의 실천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결과물입니다.
어, 올해 한 해 동안 우리 학교를 비롯하여 뭐 다른 타대학 그리고 다른 나라의 청년 대학생들이 어떠한 사회혁신 성과를 이뤄냈는지에 대해 한번 한 곳에 모아보고, 그리고 모아놓은 것을 바탕으로 내년에는 어떤 것을 더 크게 해볼 수 있을지, 어떤 더 큰 성과를 낼 수 있을지 한번 계획을 세워보는 축제예요.
이번 행사는 우리 학교와 아시아개발은행, 서울특별시에서 공동으로 주최하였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사람, 사람을 바꾸는 사랑이라는 주제 아래 골든벨, 설명회, 체험부스 등의 여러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처음에 한사봉 학점 채우기 위해서 듣게 됐는데 이렇게 사회적 기업을 직접적으로 도와주는 기업과 함께 봉사를 할 수 있어서 상당히 뜻깊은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현재 학교는 교육, 네트워크, 그리고 지원 부문에서 학생들의 사회혁신 활동이 학교 밖의 사회로 뻗어나갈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를 비롯한 학교 측의 행보는 사랑의 실천이라는 이념에 부합합니다. 하지만 병원 전공의 폭행 사건, 수업 중 교수의 폭언 및 성희롱 발언 등 지난 학기에 논란이 되었던 사건들을 돌이켜보면 캠퍼스 내 진정한 사랑의 실천이 아직 자리 잡지 못한 듯 보입니다. 사랑의 실천이라는 가치가 학교와 학교 밖의 사회 모두에서 실현되기 위해 학내 구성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HUBS 천현정입니다.
다가올 이천십팔 학년도를 이끌 총학생회를 뽑는 선거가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이번 선거도 사 년 연속으로 단선이라고 하는데요. 조윤제 기자가 보도합니다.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까지 새로운 총학생회를 선출하는 투표가 우리 학교에서 진행됩니다. 제사십육 대 총학생회 후보인 웰메이드는 여러 가지 공약으로 학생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주요 공약으로 소통으로 함께하는 대동제, 학생회관 남학생 휴게실 신설 및 단과대 여학생 휴게실 환경 개선, 그리고 총장 선출 과정 참여 등 열두 가지의 공약을 통해 한양인과 소통하는 학교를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소통은 기본으로 깔아야 하는 전제이고 이제 소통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하나의 행동이나 결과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것을 위해서 어, 학생회는 이제 기본적으로 학생들과 소통을 하고 그거를 또 이제 실현으로 만들어내려면 준비가 되어 있는 계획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총학생회에 대한 학우들의 기대와 관심이 많은 한편 이번 선거에 대해 아쉽게 생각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제사십이 대 총학생회부터 사 년째 단일 후보만으로 선거를 하는 단선으로 진행됩니다. 단일 후보인 단선 투표의 경우 공약을 자세히 확인해 투표할 수 있지만 경선인 경우 다중의 공약을 확인하며 자신이 원하는 공약에 표를 줄 수 있다고 학생들은 주장했습니다.
경선 제도였다면 여러 후보들 간에 여러 가지 공약들 중에서 제가 더 지지를 할 수 있는 후보를 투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단선제보단 무효표가 줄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요. 단선제가 진행되어서 이 경선 제도의 장점을 어, 느끼지 못한다는 것이 유권자로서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이천십칠 년 겨울, 우리는 이천십팔 년도 한양대학교를 책임질 총학생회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느 해보다 높았던 이십 대 투표율과 정치에 대한 관심은 이번 선거가 진정한 민주주의의 축제가 되길 요구하고 있습니다. 광장의 민주주의가 이제는 대학의 변화와 민주주의로 꽃피울 차례입니다. HUBS 조윤제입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우리 학교를 찾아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반 전 총장은 이날 유엔과 글로벌 리더십에 대해 강연했습니다. 강연이 진행된 백남학술정보관 육 층 국제회의실은 학우들로 가득 찼습니다. 이번 강연은 우리 학교의 코어 사업단에서 주최했습니다. 우리 학교의 기숙사 신축 계획을 다루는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가 지난 십오일 개회되었으나 정족수 부족으로 결렬되었습니다. 일부 위원들이 우리 학교의 기숙사 신축 계획안 심의 순서가 되자 중도퇴장해 정족수가 부족해졌기 때문입니다. 이에 총학생회는 십칠일 서울특별시 도시계획과에 항의 서한을 전달했습니다. 다음 위원회는 십이월 육일 수요일에 열릴 전망입니다. 학생들을 위해 계획된 기숙사 신축은 학교와 학생들의 노력에도 난관을 겪고 있습니다. 학생과 지자체가 공감대를 형성하고 협력한다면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 사회가 학생과 지역 주민 모두가 상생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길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행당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
H U B S.